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육백육십이 일째? 육백육십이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의미있는 삶을 위하여 여기에서 이제 의미있는 삶을 위해서 원칙, 충만한 인생을 위해서 다섯 가지 원칙이 있다. 이렇게 이제 했고, 다섯 가지가 창조, 자아 확장, 진정성, 호기심, 주인의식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첫 번째 이제 창조에 대해서, 문제 해결보다는 창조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인생을 사람들이 이제 그 살아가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가 반응적인 문제 해결 지향형, 두 번째가 주도적인 창조 지향형. 이제 첫 번째 반응적인 문제 해결 지향형은 이제 부정적인 거에 나타나면 여기에 반응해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이제 애쓰는 삶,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제 애쓰는 삶인데, 로버트 프리츠라는 사람이 이렇게 한 문장으로 그냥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당신이 아무리 당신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도 원하는 것은 갖고 있지 않을 것이다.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문제는 또 해결하면 또 다른 새로운 문제가 또 발생하기 마련이고, 문제 해결이라는 것 자체가 동기가 되게 좀 부정적인 동기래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살이 쪘다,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동기 자체가 이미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는 이제 생각이 이제 든 거잖아요. 근데 이런 동기로는 이제 헬스를 뭐 한 달 열심히 했어. 어, 근데 몸이 이제 가벼워지고 살이 빠졌으니까 헬스를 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어느 날 또 햄버거 집 앞 지나가, 지나가다가 또 햄버거 먹고, 그럼 다시 요요 현상이 이제 오는 것이고, 어, 그리고 뭐 이런 문제, 그러니까 또 다른 예로 다른 사람들, 타인들이랑 함께하는 게 싫고 남의 시선이 두려, 두렵다. 그래서 이제 인간관계를 줄이고 혼자이기를 즐기면서, 아, 나 스스로, 아, 나 내성적인 사람이니까 그래 혼자 있는 게 편해. 근데 그렇게 좋아하던 혼자 있는 시간도 점점 지겨워지고 외로, 외로워지고 누군가가 옆에 있어주기를 원하고 갈망하고, 근데 그러니까 어, 용기를 내서 다시 사람 만나면 다시 또 사람들의 시선 두렵고 반복되고, 이게 문제 해결의 유형의 이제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플러스로 가는 게 있고 마이너스로 가는 게 있으면은 문제가 이게 보이나? 문제가 영에서 문제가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해결하고 다시 영으로 또 가까워지고 또 문제가 생기고 그거를 해결하고 이게 이제 반복된다. 근데 창조 지향형은 어, 긍정적인 동기부여를 해서 원하는 삶을 정해놓고 그거를 이제 사는 삶, 음, 삶이 불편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의미 있는 나만의 삶을 미리 정해서 그것에, 그것에 헌신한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한다 이게 아니라 어, 아, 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로 사는 삶을 선택하고 싶다. 그래서 다이어트 효과까지 얻는 것이지, 아, 다이어트 됐으니까 이게 문제니까 플러스 딱 돼야 돼, 이런 게 아니더라. 음. 또 생존하기 위해서 내가 싫어하는 직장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직장을 진심으로 내 목적 실현을 위한 단계로 활용하는 그런 삶. 음, 그래서 플러스로 가려면 사소한 문제 패턴, 문제 해결 패턴에서 벗어나서 나와 타인 그리고 지구를 위해서 어떤 의미를 실현하고 싶은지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 그래야 부정적이고 원치 않는 것에만 초점을 두지 않고 내게 의미 있는 것에 집중해 성장하고 확장하는 것이 어, 가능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 말은 좋은 거 알겠다. 근데 내가 어떻게 문제 지-, 해결 지향형에서 창조 지향형으로 갈 수 있을까? 이 사람이 걱정 말래요. 앞으로 그렇게 가도록 체계적으로 안내한다고 하니까 <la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쨌든 아, 내가 문제 해결형인가 창조 지향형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런, 어, 어, 눈앞에 어떤 문제를 내가 해결하기에 또 급급한 건 아닌지, 아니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어, 창조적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긍정하고 외치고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이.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삼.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됐다. 사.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오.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육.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칠. 나는 어, 유머 있는 사람이다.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렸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팔. 이만 사천백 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구. 이렇게 음, 이제 문제 해결형이 아니라 또 창조 지향형으로 어, 그렇게 이제 주도적으로 내 삶을 살아갔더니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왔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